안녕하세요. 오늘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There is, there are를 배워볼 거고요. 모두 페이지 백팔 쪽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there는 우리가 거기에라는 걸로 해석을 주로 하는데 there is, there are 요렇게 문장의 앞에 주어로 오게 되는 there는 절대로 거기에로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그냥 there is, there are 있다라고 요렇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there is 다음에 there are 다음에 무엇이 있는지 그 단어가 나오겠죠. 자, 예를 들어서 한 개짜리 단어가 나오면 바로 is를 쓰게 되고요. 여러 개를 의미하는 것이 나오면 there are가 나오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책이 한 권 있다라는 말을 하게 되면 there is a book일까요? There are a book일까요? 한 개니까 there is가 되는 거겠죠. 네, 요렇게 한 개를 우리가 단수라고 하고요. 여러 개를 의미하는 거를 우리가 복수라고 합니다. 요 단수와 복수를 맞춰주는 거, 누구랑? 비동사랑 맞춰주는 것을 우리는 수일치라고 배우게 되는 거예요. There is 한 개, there are 여러 개, 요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우리가 또 배울 게 뭐냐면 바로, 어, 요거의 과거형도 알 수가 있어요. is를 과거형은 뭐죠? 비동사 was겠죠. are의 과거형은 뭐죠? 바로 were입니다. 자, 우리 아까 책 한 권 있다고 했는데요. 그리고 there is 문장을 들었어요. 책이 한 권 있다. There is a book이고 만약에 어제 여기에 책이 한 권 있었다 라는 문장이 되면 나머지는 그대로 두고 누구만 바꾸면 됩니까? 네, is만 was로 바꾸시면 됩니다. 왜냐면 우리는 동사를 통해서 시간을 나타내기 때문이죠. 자, 우리 시간을 나타내는 특징이 하나 있었지만 동사는 어떤 특징도 갖는다 그랬죠? 바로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드는 특징도 가지고 있다고 했었어요. 의문문이라는 거는 바로 물음표, 부정문이라는 거는 not을 붙이는 건데 우리가 요 문장도 다 의문문과 부정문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자, 지금 말하고 있는 거 다 비동사라고 했고요. 요 비동사에 의문문과 부정문을 어떻게 만든다 했을까요? 우리가 앞선 유닛에서 배웠었는데 비동사는 간단하게 다섯 개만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간단히 의문문을 만들 경우에는 이 간단히 비동사만 앞으로 빼낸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책이 한 권 있나요? Is there a book? 요렇게 문장이 되게 되는 거죠. 그럼 부정문은요? 부정이라는 것은 바로 not을 붙여주는 건데요. 없습니다. 자, 할 때는 간단하게 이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There is not a book. 책이 없습니다. 라는 문장. Is there a book? 책이 있나요? 라는 문장. 이렇게 의문문과 부정문, 비동사의 의문문, 부정문 만들기랑 똑같기 때문에 앞에서 열심히 열심히 어, 공부를 했던 친구들은 아주 쉽게 이것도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의문문의 대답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요것만 마지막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의문문에 대한 대답은 yes, 그리고 없을 경우는 no일 텐데 is there 하고 there라고 물었기 때문에 yes there is가 되고요. No면 똑같이 there is지만 부정의 not을 잊지 말고 가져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yes there is, no일 때는 no there isn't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백구 쪽으로 가볼게요. 네, 보시면 백구 쪽에 보시면 다음 문장에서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을 찾아서 고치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 일 번 문장 볼까요? There are a car 라고 나와 있는데 a car라는 거는 차가 한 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are가 아니라 비동사 is가 돼야겠죠. 그래서 답은 there is a car 라고 고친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이 번부터 오 번까지 한번 풀어보고 그러고 나서 선생님과 함께 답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네, 다 하셨으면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번 There are book is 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어떤 순서로 나와야 되죠? There is, there are 먼저 나와야 되죠? 그래서 답은 There is a book. 삼 번 There are many are people 이라고 나와 있는데 아마 이 문장은 많은 사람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러면 many people 요 순서로 나와야겠죠? Many와 people 사이에 있는 a를 앞으로 빼내서 there are라는 문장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답은 there are many people, 여러 사람이 있다. 자, people은요, 여러 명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게 s가 붙거나 하지 않았지만 여러 명 취급을 하는 그런 단어예요. 그럼 사 번을 봅시다. There was your cars 라고 was, 즉 과거형으로 나왔죠. 과거형.
There your 아, 네. There was your cars. 자, 여기서 틀린 건요. 순서는 맞았는데 was가 아니라 뭐가 나와야겠어요? are의 과거형? were이 나와야겠죠. 왜냐면 여러 개가 있는 거니까. 그쵸? 너의 차들이 있다라고 했으니까요. 오 번 보겠습니다. There are some money in his pocket. 자, 그의 주머니에는 돈이 좀 있다. 해석이 굉장히 자연스럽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맞는 문장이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틀린 곳이 없다라고요. 근데 money라는 거는 우리가 셀 수 없는 단어라고 그렇게 영어에서는 말합니다. 자, 셀 수 없다는 건요, 단수 취급을 해요. 한 개로 퉁치는 거예요. 그래서 is가 나와야 합니다. 답은 There is some money in his pocket. 자, 근데 요거 헷갈리는 친구, 이상하다고 느끼는 친구가 아직 있을 것 같아서 money에 대해서 좀만 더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요 명사에 셀 수 있고 없고는 상당히 굉장히 좀 이해가 잘 가지 않을 경우가 많고 외울 게 너무 많아지는 거라서 일일이 알기가 사실 일 학년 친구들에게는 특히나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선생님은 s를 붙여보라고 얘기를 하고는 해요. 사실 money라는 거는 우리가 세고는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개념에서는 돈을 센다라는 표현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게 셀 수 없는 명사라고 하면 좀 많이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사실은 돈이라는 거는 단위로 카운트를 한다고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영어에서는 s를 붙이지 않는 셀 수 없는 명사다. 네, 요 정도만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는 자, s를 한번 붙여보시는 거예요. 이 명사 뒤에 s가 왔을 때 자연스럽게 눈에 익은 것 같이 보이면 걔는 셀 수 있는 명사고 s를 붙여서 너무 이상해 보여. 난 이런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이런 거를 배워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라고 하시면 그 단어는 셀 수 없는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money 뒤에 s에 붙은 거 아마 여러분들 별로 익숙치 않을 거예요. 즉, money는 셀 수 없는 명사다. 아시겠죠? 네, 그럼 나머지 문제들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우리는 백구 쪽에서 계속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문문, 부정문 만들기 해볼게요. 네, 페이지 백십 쪽 이어서 볼게요. 자, 의문문과 부정문으로 만드세요 라고 문장이 써 있고요. 우리가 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일 번 There is a book on the table 이라는 문장이 있죠. 자, 지금 중요한 거는 there is a book 이라는 거고요. On the table은 그냥 덧붙여준 문장이에요. 첫 번째, 우리 의문문부터 만들어 볼 겁니다. 의문문이라는 거는 물음표를 놓는다고 했고요. There is라고 시작된 문장이니까 여기에서 동사가 무엇인지를 파악하시면 돼요. 자, 동사의 동그라미를 한번 쳐볼까요? is의 동그라미 쳐봤죠? 자, is는 일반 동사예요? 비동사예요?
비동사죠. 자, 그럼 비동사. 왜냐면 am, are, is, was, were에 속하는 다섯 가지만 있는 그 비동사니까 간단히 is가 앞으로 튀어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is there로 시작하는 문장. Is there a book on the table 하고 잊지 말고 물음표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선생님은 자, 요거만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다 쓰도록 하세요. 부정문 만들기 해볼게요. 부정문. 자, 그러면 얘도 간단하게 뭐만 하면 돼요? is라는 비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되겠죠? 당연히 isn't 하고 줄여 쓸 수가 있는 문장입니다. There isn't a book on the table 하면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문제도 모두 풀어보세요. 네, 푸셨으면 이 번부터 답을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이 번 문장에서 동사가 누구죠? 바로 are. There are three apples. 자, 세, 사과가 세 개 있다. 사과가 세 개 있으니까 여러 개니까 애플 뒤에 어떻게 해준 거예요? S를 붙여준 거예요. 그럼 요거 의문문은 Are there three apples? 물음표. 부정문은 There are not three apples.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삼 번 There is only one bed in my room. 자, 오직 하나의 침대가 내 방에 있다 라는 문장이고요. 여기에서 동사는 바로 is. 그래서 의문문은 Is there only one bed in my room? 물음표. 그리고 부정문은 There is not only one bed in my room. 이렇게 되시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